네, 용인 오산리에 이렇게 단지 형태로 이루고 있는 타운하우스 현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홈믈리에 이창주 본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동대곤 과장입니다.
1차, 2차, 이제 3차.
3차.
네. 분양할 때마다 빨리빨리 잘 됐어요. 네, 인기 좋았던 타운하우스.
네.
추가로 12세대 계약 가능하다고 하니까요.
네네.
네. 빨리 오셔서 선점하시면 돼요.
네, 위쪽으로도 지어지고 맞은편으로도 지어질 예정입니다.
네.
그죠?
요런 형태들 이제 끝집들이 인기가 좋긴 해요. 그쵸?
네네.
네. 마당이 조금이라도 더 있거든요. <laughs> 네.
그렇죠.
대신 이제 분양가 조금 차이 나고.
네.
여기는 지하 벙커 주차장.
아, 길이가 살벌합니다.
길이가? 그래요? 이거 몇 미터 될 것 같아요?
아, 10m 넘을 것 같은데요?
그래요? 재볼까요?
네.
셔터 있는데 앞에서 일단 재드릴게요. 13.7.
13.7m.
네. 그러면 두 대는 일단 충분히 들어가고 손님이 오셨다.
네.
여기까지가 내 땅이잖아요.
그렇죠.
네. 16m.
16m.
그럼 세 대 되실 수 있겠네. 네.
큰 차 세대 가능한데 모닝으로 하면 지금 이 공간에도 세대가 넘게 들어갈 것 같은데요?
아, 모닝? 네, 캐스퍼 이런 것들은 <laughs> 네, 충분히 들어가시겠네.
그렇죠.
근데 요 안쪽에 좀 더 깊거든요.
뭘까요? 아, 창고.
네.
창고 쓰시면 되겠네요, 이쪽에.
네. 그 당구대는 그 6m, 7m 있어야 된대요.
아, 그렇다고 합니다.
네, 대대 기준.
네.
네. 중대나 이런 거는 조금 더 있겠죠?
네.
근데 탁구대 하나까지는 여기 놓을 수 있지 않을까요?
가능할 것 같아요.
그렇죠. 지금 층고, 마감 층고는 2m 50인데 옆에 아직 요거 마감 안 된 거 재봤거든요.
네.
3m 되더라고요.
3m.
그러면은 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그렇죠?
가능할 것도 같습니다.
네. 이런 공간 활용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전기, 수도, 전기차 충전 가능하시고, 이쪽으로 출입문 바로 있는 거죠?
네. 네네.
길어서 뭐 전기차 두 대 있어도 되겠네요. 그렇죠?
그렇죠. 앞뒤로.
양쪽으로 물려놓고 여기서 이제 바로 실내로. 비 안 맞아요?
저 위에 이렇게 해서 막혀 있어요.
네. 뭐 현관문 예쁜데요? 말 말고.
아, 현관문이 나무 패턴.
네, 삼성 사선으로 새로 나왔나 보네요.
그렇죠. 여기 옆에도 쪽문도 이렇게 해주셨어요.
네. 네. 솔리드 스타 느낌 나는데? 그쵸? 네.
로고가 안 붙어 있어서 어디 건지 잘 모르겠습니다.
네. 그래서 들어오시면 신발장이 하나, 둘, 셋, 네 칸인데 나눠져 있어요.
네, 절반.
괜찮을까요? 모자라요?
이 정도면 되지 않을까요?
이 정도 갖고 안 되시는 분들이 많아요.
네. 아, 조명은 아직 설치가 아직 덜 됐습니다. 이쪽으로.
삼연동 중문 열고 들어오시면 <laughs> 왜 웃어요 또? 어? 왜 웃어요?
이거 못 봤어요, 저.
뭘 못 봤어요?
와.
이거요? 이거 집집마다 다 있는 거 아니에요?
와, 이게.
아니, 저희 노블리움도 이 정도 있잖아요.
아, 그렇긴 하죠. 네.
네.
야, 여기다가 이렇게 신발장을 다 짜주셨네요. 이게 칸 조절이 촘촘하게 되기 때문에 사이즈에 맞춰서 조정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제가 아시는 분, 그분도 여기 이제 다 신발 들어갈 거예요.
그쵸?
네.
<laughs>
근데 그 유리로 된 진열장에다 다 놓으시더라고요. <laughs>
집게? 네.
이렇게 멀바우 계단 통해서 올라오시면은 바로 게스트 화장실.
자, 올라오시면 바로 이렇게 화장실이 있습니다. 그리고 샤워도 가능하지만 세면대와 이제 변기가 설치가 되어 있고 환기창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네, 주방. 지금은 뭐 웬만한 뭐 빌라도 요새 다 세라믹 써요. 그쵸?
그렇죠. 세라믹 칸스톤 다 쓰죠.
네, 지금 네, 세라믹 상판 들어가고 이렇게 3구 인덕션. 꼭 맨날 보는 <laughs>
요즘 연속으로 보는 것 같은데요?
꽤, 네.
네. 비싼 건데 요즘에 거의.
이쁘니까 많이 쓰시겠죠? 그쵸?
그렇죠.
밑에 밥통 자리도 있고 바로 옆에 식탁 공간. 여기에 멀티 콘센트
이렇게 한샘 걸로.
한 번 더. 네. 뒤에 USB랑 있을 거예요. 네. 콘센트랑. 뒷공간에 냉장고가 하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김치.
김치?
아니네. <laughs> 네.
팬트리네.
저희 지금 처음 보는 거예요.
네.
네. 팬트리 수납, 한샘 제품 잘 들어가 있고, 삼성 광파오븐에 여기는 이렇게.
리퓨터. 밥통.
밥통? 밥통 저긴데?
밥통 여기 있는데?
네. 토스터기? 이렇게 커피 머신 안쪽으로 넣어도 되고.
토스터기나, 그렇죠.
네.
에어프라이.
식기세척기 설치 잘 돼 있고, 이쪽에 4구 콘센트.
아, 콘센트가 4구가 있네요.
네, 4구. 그 도요라 싱크볼 수전 잘 설치가 돼 있고, 뒤에는 뭐 안 숨겨놨겠죠? 네, 없어요, 아무것도. 네. 여기 이제 냉장고. 네, 가전 옵션은 뭐 세탁기, 건조기 그런 거 다 포함해서 TV까지 포함해서 이제 추가 옵션 1천만 원.
네.
네, 안에 다 포함되어 있어요.
네.
네.
그 마이너스도 가능하잖아요.
뒤로 아니, 네.
네.
6억 5천, 분양가 6억 5천에 이제 1,000만 원 추가하시면은 가전 옵션을 풀로 다 세팅을 해드릴 거예요.
네. 네.
네, 1차 때도 그랬어요. 뒤쪽으로는 뭐 추가 냉장고나 수납장 짜셔서 수납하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렇죠.
세탁기 건조기는 이쪽으로 위아래 배치하시면 좋으실 것 같고,
네. 2단으로.
여기 단지형 통합 벌크예요.
LPG.
네, LPG. 세대수가 많아서 단가 좀 싸게 들어왔을 것 같은데, 그쵸?
네. 어차피 쓰시는 만큼 지로 납부라서 불편함은 없으실 거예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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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저번에 알려드렸죠? 눌러야 잠기는 거예요.
네네.
네. 이 자동으로 잠기면은 뒤에 나갔다가 못 들어오세요.
네.
네. 이거 많이 좀 써줬으면 좋겠는데 자주는 안 보여요. 그쵸?
네, 자주는 안 보이더라고요.
예전에 그 백공건설 현장에서 처음 봤거든요.
네.
그 뒷마당.
뒷마당에 있어요?
네. 그쵸. 요런 끝집들이 좋은데. 그쵸.
그 집들?
나갔을 거예요, 이 집은? 네. 나갔겠죠? 나갔어요. 네.
그렇죠. 아, 마당 엄청 큰데요, 여기는?
네. 그러면은 저쪽 끝에 두 세대 정도는 이렇게 있을 건데 아마 분양가가 틀릴 거예요.
네. 네네.
그때 한 3천만 원 차이 났던 것 같기도 하고, 네, 그건 확인해서 알려드릴게요. 여기는 내 땅이 아닌 것 같아요. 그쵸?
네.
요 뒤에 집.
아마 이런 식으로 올릴 것 같습니다.
네네, 그쵸.
그러면은 뭐 써도 되겠는데?
<laughs> 협의 잘 해보죠.
아, 네.
네.
써도 될 것 같아요.
네. 친해지시겠다. 그쵸?
앞뒤로.
친하게 지내셔야 돼요.
네.
네.
저는 저 뒤에 집 있는 걸 처음 알았어요. 우리 동네인데?
여기 대단지예요.
그러니까요.
네.
저희 동네인데 저도 저걸 처음 봤네요.
쭉 오셔서 여기는 이제 거실 공간. 거실 사이즈가 거의 4m 50? 80.
80?
4m 80에 여기 소파 지금 3인용이죠?
네, 3인용.
3인용 놓고도 자리가 남으니까 3m 85. 바닥 지금 다 포세린 타일에 줄눈 시원까지 잘 넣어주셨고, 여기도 타일 마감, 여기는 벽돌.
아, 저 이거 괜찮았었어요.
진짜 벽돌이네요. 감성.
네.
네.
감성.
월패드. 애 말하는 애인데? 한 번에 올.
그쵸.
네. 애 말 안 하나? 네, 있어요. 네. 그 밑으로 이제 벽난로 설치를 해주셨고, 여기 앞마당?
네.
앞마당. 아까 거기네요. 그 현관 포치.
아, 그렇죠. 네.
네. 강화유리라 그 대원 과장님 3명 올라가도 안 깨져요.
아, 올라가고 싶진 않네요.
<laughs> 진짜 안 깨져요.
아, 네.
네, 한 3명 올라가서 쿵쿵 뛰어도 안 깨져요.
네.
막 중국 가면은 뭐 엄청 높은 거기에도 뭐 사람들 다 다니는데요.
아, 네.
뭐 유리가 약하진 않아요.
걔네 진짜 이런 거고, 튼튼한 걸로 시공돼 있어요.
네.
근데 불안하시면 <laughs> 올라가시지 마시고, 아니면 여기 위에다 한 번 더 데크 시공하셔도 되시고, 네.
네. 그쵸. 추가 시공.
그쵸. 겁나면은 <laughs> 안 보이게. 네.
평상처럼 쓰셔도 되니까.
네. 프라이빗하게 쓰실 수 있게 양쪽으로 다 옹벽 처리가 돼 있어요.
네.
앞에도 추가로 앞에 또 건물 생기긴 할 거거든요.
네.
그래서 아예 막아서 프라이빗하게 쓰셔도 될 것 같고, 아예 지붕해서 지금 1, 2차 입주하신 분들은 위에 다 이쁘게 잘 꾸며 놓으셨더라고요.
그렇죠. 엄청 예쁘더라고요.
네네. 화단도 이렇게 가꾸시면 되시고, 네.
네.
요 정도는 관리하실 수 있어요.
이 정도는 하셔야죠, 뭐.
네. 네. 요거는 겁 안 나도 되겠다. <laughs> 네.
네.
그래서 2층 올라갈게요.
네. 아, 근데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가 약간 좀 크리스마스하고 어울리는 그런 분위기네요.
벌써? <laughs> 여름인데? 네.
딱 느낌이 딱 왔습니다.
네.
펜스도 튼튼하게.
센서로 들어오네요. 그리고 두 번째 화장실.
네. 2층 공용 화장실. 이렇게 해서 샤워 파티션으로 샤워 공간이 있고요. 세면대가 바로 뒤쪽으로 있네요. 그리고 환기창, 그리고 변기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마 이 작은 방 쓰는 자녀분이 주로 쓰실 거예요. 맞아요?
네.
네.
아, 숨차요.
3m.
숨차요.
숨차요? <laughs> 운동 부족. 네, 3m 42.
밥 먹고 바로 왔어요.
네. 전열교환기 다 들어가 있어요.
네네.
하고 시스템 에어컨 설치돼 있고. 자녀방 이렇게 꾸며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우, 깔끔한데요?
그쵸?
이렇게 해놓으니까.
커튼 박스가 가다가 꺾였죠? 붙박이장 하시라고. 네.
그렇죠. 이쪽 공간에.
네. 개별 난방 들어오고, 보조 월패드. 네. 복도 공간 지나서 여기가 메인 침실.
안방.
네.
그렇죠?
창도 다 들어와 있네요. 여기도 똑같이 전열 교환기 설치가 돼 있고,
네. TV 자리도 이렇게 있네요.
네. 연보라 아트월이네요. 그쵸?
연보라.
네. 사이즈가 5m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여기는 3m 48.
네.
네. 요거 블라인드 열면은 보여요. 누웠을 때 전망이.
아, 그렇죠.
네. 살짝 가서,
오늘 날씨 어떨까 하고 살짝 들춰보고.
아, 비가 오나 안 오나?
네.
네. 미세먼지 있나 없나 눈으로, 육안으로 확인 가능하시고, 요런 데 이제 화분 같은 거 이쁜 거 화단 식으로 딱 꾸미시면 좋으실 것 같아요.
그렇죠.
고 이쪽에 드레스룸,
네.
이렇게 고박유리, 슬라이딩 블랙 프레임.
드레스룸? 네. 저 밑에도 잡아줘서 문이 흔들리지 않죠?
네. 지금 제가 흔들리는 거예요?
아, 네.
네.
기역자로 시스템. 여기 서랍장도 있고, 네.
네 칸으로.
고 이쪽에 높아서 좋다.
그리고
저는 딱 제 사이즈네요.
그렇죠.
네.
진짜 높네요.
네. 그 콘센트 들어가 있고 거울까지 설치 잘 해주셨고요. 아, 분리돼요. 분리로 양쪽으로.
이렇게 해서 샤워, 이렇게 해서 용변,
샤워. 무인지.
무인지로 깔끔하게.
네. 손가락 안 들어가요?
그렇죠. 안전합니다.
네. 안방까지 보여드렸고 위에 다락방.
다락방도 있네요.
네.
자, 그럼 마지막 이제 3층 공간이죠.
원래 예전에 이제 다락 같은데 이제 시스템 에어컨이 없었거든요.
네.
벽걸이만 해주시던가. 근데 여기가 제가 처음 본 에어컨. 네.
지금 머리 위로 있네요.
네.
이렇게.
고 이렇게 픽스창 아니고 다 환기 가능한 시스템 창으로 3개 넣어주셨고, 네.
네.
여기는 자녀들이 쓰셔야 돼요. 아니면 사장님 취미 공간.
그렇죠.
네. 네. <laughs> 잠깐만. <laughs> 이렇게?
네.
제가 184.
전 섰어요.
네, 대건 과장님 섰네요. 네.
아슬아슬합니다.
네, 잘 서 있네. 네. 저쪽으로 이제 붙박이장 쭉 다 넣어주셨고, 여기 뭐 좌식 테이블이나 뭐 좌식 침대, 그 뭐 낮은 거 저상형 침대 그런 거 놓고 쓰시면 돼요.
네. 네. 저는 방금 순간 오해할 뻔했어요.
뭘요? 아, 얘기하지 마요.
네.
네. 그래서 아마 입주하신 분들 중에 여기 가벽 세워서 문 만드신 분들 계실 거예요.
네네네.
그 테라스.
옥상 테라스 공간.
쫙.
자, 으쌰. 여기도 괜찮은데요? 공간이?
네. 앞에 건물 들어올 자리긴 하거든요.
네.
근데 피해 좀 간섭 없는 세대도 있을 거예요.
네.
뭐 현장 오시면 찾아봐 드리고, 네. 뭐 건물 높이는 거의 똑같을 것 같아요. 그쵸?
그렇죠.
여기도 이제 프라이빗하게 양쪽으로 다 막혀 있고, 실외기 놓여질 자리, 수도도 나와 있고, 벽등.
네.
지붕은 징크 마감이죠? 네.
징크 마감이죠?
테이블? 이거 선반처럼 이용해서 뭐 만들면 되겠다. 그쵸? 뭔가 머리에 그려지는데 말로 <laughs> 형용을 할 수가 없네요. <laughs> 네. 안 그러면 이제 옆에 집들 어떻게 꾸몄는지 살짝 구경하시면 돼요.
네네.
네. 저희 뒤에도 보이긴 하는데 영상으로는 보이면 좀 그런가요? 네.
안 될 것 같아요.
네네.
네.
남의 집이라. 네.
네.
오셔서 보시고 이제 잘 꾸몄는지 따라 하시면 돼요.
그렇죠.
네. 지금 바닥도 이제 석재 타일로 마감 깔끔하게 해주셨고,
다 바닥 타일이 되게 좋네요.
네, 미끄럽지도 않아요.
빗살무늬 토기 같은 느낌?
네, 물청소하시기도 편하시고.
네.
네, 여기 현재 분양가는 6억 5천.
6억 5천.
네, 그래도 전원주택 반값이긴 하네요.
그렇죠.
네, 뭐 사이즈나 이게 단독 건물이 아니긴 하고 이제 집은 이제 공유 지분이잖아요.
네네.
네, 그런 거 감안하셔서 이제 가성비로 찾고 계시는 분들은 추천드릴만 하고, 또 좀만 나가면 여기 죽전이잖아요. 아니에요?
맞아요.
표정은 아닌 것처럼 하고 있어요.
아, 눈부셔가지고.
<laughs> 네. 반대로 쓸 걸 그랬다.
아, 그러게요.
네. 요거 뒤에가 이제 동과장님네 집이잖아요.
네네.
네.
여기서 분당 서울대병원까지 한 출근 시간에도 15분 정도 갑니다.
어떻게 알아요? 확실해요?
네. 확실합니다.
이유가 있죠? 네.
네.
사모님이 <laughs> 글로 출퇴근하고 계시죠?
네. 네. 그리고 죽전도 아침에 나가실 때 우회도로가 또 샛도로가 있어요.
네.
저도 거길로 해서 애들을 데려다 주는데 죽전역 인근까지 한 12분 정도 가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선거 때마다 그 나오는 공약 있는데 여기 터널 뚫어준다고. <laughs> 네.
네.
알겠습니다. 여기도 이제 궁금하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십시오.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은 큰 산이 바로 옆에 있는 용인 오산리 현장이었고요. 이 현장 관심 있으신 분들은 언제든지 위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겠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